하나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눌 텐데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 어디에 앉아 있는가입니다. 창세기 19장의 말씀, 이 본문의 말씀으로 여러분 함께 즐겁게 해피하게 나누겠습니다. 요즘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일까요? 어떤 말들을 자주 듣냐면, 기독교인들은 왜 이렇게 이기적이에요? 라는 말들입니다. 참 마음 아픈 말이며 불편한 말이지만 완전히 틀린 말이라고도 하기도 어렵습니다. 왜 이런 평가를 듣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신앙이, 신학적 사고, 생각이 복음의 방식이 아니라 율법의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의 관상은 복이 많을 상이에요 라고 들으면 우리는 크리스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솔깃합니다. 그러면서 별자리나 혈액형, MBTI 이런 것을 너무 쉽게 잘 믿죠. 그러면서 이런 이런 사람이야. 그리고 혹은 너는 아홉수야. 이런 것에서 기독교인들의 영향을 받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참 웃긴 일이죠. 이것은 기복주의와 성장주의 그리고 무속주의가 결합되면서 신앙은 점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아니라 나를 잘되게 위한 수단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기적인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잘못되었고 신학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내가 크리스찬이고 기독교인이니까 신앙의 언어를 사용하지만 속에서는 무엇이 있냐면 지옥 같은 경쟁, 비교, 나를 보호하는 것들만 가득합니다. 그래서 신앙은 진짜 있는데, 진짜 기도했는데, 진짜 예배 드렸는데, 진짜 헌금 냈는데 사람을 대할수록 차갑다는 말, 이기적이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19장은 이 문제를 아주 정확하게 꿰뚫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질문합니다. 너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지금 어디에 앉아 있느냐가 그 질문입니다.
창세기 18장에서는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왜 지난주 설교 본문을 이야기할까요? 창세기 18장. 왜냐하면 같은 행동 다른 자리라는 것입니다. 19장에 롯의 자리가 달랐고 18장에 아브라함의 자리가 달랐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장막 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장막은 어떤 곳이죠? 임시 거처입니다. 언제든 떠날 준비가 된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을 받은 사람은 언제든 떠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리에 미련이 없다는 거예요. 그 자리는 나그네를 맞이하기 위해 항상 열려있는 자리였다는 것이죠. 나도 나그네고 너도 나그네야. 사람을 대할 때 그렇게 대해요. 너도 떠날 사람이고 나도 떠날 사람이야. 우리는 가까이 있을 필요가 없어. 가까이 너무 밀착될 필요가 없어. 남편도 떠나고 아내도 떠나고 자식도 떠나고 모두가 떠나요. 근데 그 떠난 게 종교적으로 떠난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갈 곳이 있다. 이 말이에요. 반면 19장에서는 롯은 소돔 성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문은 단순한 출입구가 아니에요. 그 성문 앞에 누가 있죠? 문지기들이 있고 강력한 무기들이 있고 그리고 뭐가 있죠? 단단한 벽돌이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도시의 중심, 권력과 안정, 시민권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 권력이 강대한 곳일수록 담벼락이 높은 거 아세요? 여러분, 돈이 많은 부자 동네일수록 담벼락이 단단합니다. 마찬가지잖아요. 뭐 여러분 가난한 동네에 가시면 뭐 아프리카를 생각해 볼까요? 가난한 아프리카 동네, 거기에는 담벼락이 없어요. 다 천막이에요. 다 누가 도둑이 오고 막 그런 거 보안이 없어요. 그러나 잃을 것이 많은 부자의 자리, 권력의 자리는 단단한 성벽, 단단한 경비원으로 무장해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로 말하자면 자리를 잡았다는 뜻이에요. 그 소돔의 자리예요. 그게 롯이 살았던 자리라는 것이죠. 흥미로운 사실이 여기에 있는데요. 아브라함도 천사들을 영접했잖아요. 롯도 동일하게 천사들이 오자 영접했어요. 둘 다 절했고요. 둘 다 발을 씻을 물을 주었어요. 이게 신앙적인 행위거든요. 대접하는 행위들을. 히브리어 동사가 18장에서도 아브라함이 절했다 그 동사가 같고요. 그리고 19장에서도 히브리어 그 롯이 천사들에게 절했다 이 동사도 같아요. 행동이 똑같지만 차이가 없어 보였어요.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행동은 같았지만 자리는 달랐다.
아브라함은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장막에 거주하였고 롯은 소돔 안에서 자기 자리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롯은 구원은 받았으나 삶이 매일 허무했어요. 매일 상실했어요. 가득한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죠. 요즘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사람들이 심심할 틈이 없대요. 옛날에는 심심할 틈이 있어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그리고 사유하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어린아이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 심심할 겨를이 없대요. 무엇 때문이요? 유튜브 보느라. 그래서 생각할 시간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문제가 되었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진짜 심심할 시간은 없는데 허무한 시간은 더 많아지고 있다. 공허한 시간은 더 많아지고 있다. 어떤 사람들이 이런 댓글을 달았는데 똑같아요. 심심한데 심심할 시간은 없는데 삶이 더 공허하다. 무슨 이야기를 하죠? 풍요로운데 자리는 잡았는데 인생이 허무하다는 거예요. 이게 똑같죠. 창세기 19장에 있는 인생과. 여러분, 신앙은 모양으로 분별되지 않아요. 내가 집사님이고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목사님이고 뭐 성공의 신부든 뭐든 상관없이 모양으로 분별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앙은 어떻게 분별되어 있냐면 내가 지금 어디에 앉아 있는가, 내가 어디에 거하고 있는가, 그게 내 신앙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소돔의 사고방식과 현대사회라는 것인데, 소돔 사람들의 이 배경을 좀 생각해 보면 그들의 사고방식은 너무나 단순했어요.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사는 것이에요. 그들이 믿던 종교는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 신앙이 아니라 다신교 아시죠? 이 신도 믿고 저 신도 믿고 다양하게 믿는 거. 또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예수님도 믿고 부처님도 믿고 그리고 알라신도 믿고 그리고 세상에 많은 무속신앙도 믿고 뭐 도교도 믿고, 이게 다신교거든요. 점도 보고 예배도 드리고 점도 보고 새벽 기도도 나가고, 이게 다신교예요. 그게 소돔 신앙이었어요. 그리고 다신교와 물질 중심 신앙이 섞인 세계관이 그 소돔의 시대였다는 것이죠. 우리 시대와 똑같죠? 흥미로운 점은 오늘의 자본주의든, 우리 자본주의 사회 살고 있죠. 북한의 공산주의든 뭐 중국도 공산주의이기도 하죠. 형태는 달라도 물질을 중심에 둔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빠진 사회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똑같죠. 공산주의든 자본주의든 똑같죠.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요. 대신 지배하고 이용하고 필요하면 폭력도 정당화합니다. 에스겔은 소돔의 죄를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 풍족한 음식, 태평함, 그리고 가난한 자를 돕지 않음.
물질적 풍요는 하나님이 없을 때 교만과 무관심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사회가, 여러분이 거하는 공동체 있잖아요. 심지어 교회도 상관없어요. 교회 안에 물질적 풍요만 가득하고 하나님이 없을 때 그 교회는 교만과 무관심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돔 사람들은 천사들을 손님으로 보지 않았어요. 천사거든요. 아주 아름다운 천사잖아요. 그들을 손님으로 보지 않고 소유와 쾌락으로 그 대상으로 본 것입니다. 그들을 범죄하려고 하였어요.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문을 부수고 들어오려고 했던 것이죠. 그 순간 천사들은 그들의 눈을 멀게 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이거는 성경에서 너무 중요한 그 상징이기도 하며 그 성경을 쭉 보시면 눈먼 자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곳곳에. 이것을 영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눈먼 자를 보게 하셨잖아요. 앞을 못 봐서 그냥 눈 뜨게 하신 것이 아니라 이것을 영적으로 눈먼 자들이 영적으로 눈을 뜨게 하신 분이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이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천사들이 눈 멀게 한 것도 바로 이런 것이죠. 이것은 그들이 단순한 형벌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영적으로 눈먼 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영적으로 눈멀었냐면 자기 중심과 욕망에 사로잡힌 삶은 결국 영적으로 눈이 멀게 됩니다. 눈앞에 욕구만 보이고 출구는 보이지 않는 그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그랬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우리 여전히 내 자식이 잘 되고 내 재산이 불려지고 내가 행복해지고 안녕에만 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현대 신학이에요. 아, 축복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받을지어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아멘! 되게 이기적이잖아요. 이게 성경에 어디 나왔어요? 그러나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내가 네 길을 축복한다. 무엇을 이야기하죠? 십자가의 길, 내 이웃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길을 축복하겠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이게 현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단상이라는 것이죠. 이 소돔 사람들을 보면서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롯의 껍데기, 롯의 선택, 껍데기 신학의 비극인데요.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손님을 보호하는 일은 집주인의 신성한 책임이었어요. 제가 그 중동에 이렇게 선교지를 가보면 중동 사람들이 빨리 오라 그래요. 우리 집에 와서 맛있는 거 대접해 준대요. 이게 중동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왜냐하면 중동 사람들, 그 이슬람교 믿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도 똑같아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손님은 천사다. 우리 집에 오는 천사일지도 모른다. 지금도 중동 사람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대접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도 그 전통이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고대 근동의 전통이. 내 집에 손님이 온다는 것은 너무나 가문의 영광이고 천사들이 오니까 너무나 행복한 일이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 집에 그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이 온다고 해보세요. 극진하게 대접하잖아요. 뭐 중요한 손님이 온다. 국회의원 뭐 대통령 아니어도 뭐 요즘에 욕도 많이 먹고 있는데 나에게 중요한 뭐 손님이 온다고 해서 거래처 뭐에서 아주 뭐 몇백억을 이제 나에게 거래라는 사람이 온다고 해보세요. 아주 중요한 손님이자 극진히 대접하잖아요. 근데 중동의 사고방식이 이거였다는 것이죠. 천사들이 온대요. 하나님의 대사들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언하는 사람들이. 그럼 어떻게 대접해야 되겠어요? 아주 충실하게 대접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집주인의 신성한 책임이었어요. 근데 롯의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그 책임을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소돔의 방식, 세상적인 방식으로 감당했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 사람이, 이 롯이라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나 하나님을 믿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뭐 천사들의 발을 씻을 수 있는 물을 내어주고 맛있는 음식을 주었다 이런 거 다 했어요. 종교적인 모습들을. 그러나 그가 무엇이 문제였냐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의 방식으로 선택으로 했다는 것이죠. 소돔의 방식, 음란한 방식으로 선택했다는 거예요. 소돔 사람들이 천사들을 욕보이려고 하자 롯은 충격적인 선택을 하는데 자기의 딸을 내어주겠다고 해요. 자기 딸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내 명예와 가문의 그 위상이 더 중요했다는 것이죠. 그의 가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가족의 생명을 희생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이걸 어떻게 현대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내가 교회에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교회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하고 가족을 등한시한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교회에서 열심히 사는데 어느 아주머니가 집에서 남편 밥도 안 차려준다. 강아지 밥만 챙겨준다. 이런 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비극적인 일이에요. 가정은 등한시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무엇이죠? 그것은 나의 정의, 나의 명예예요. 나의 명예와 나의 인정을 높이기 위해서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죠. 그게 가정의 문제예요. 남편들이 교회를 열심히 다녀요. 근데 돈을 벌지 않아요. 가족을 등한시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가족을 챙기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그걸 하지 않으면 불신자보다 못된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거든요. 타협과 계산, 나의 명예와 나의 위상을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껍데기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은혜는 알지만 삶은 세상보다 더 왜곡될 수 있다는 위험한 신앙을 롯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가룟 유다만 못된 사람일까요? 그건 아니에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은 두려움 앞에서 도망쳤어요. 이들도 예수님을 팔아먹은 인간들이에요. 제자들도. 사실 이 모습들을 보면 우리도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명예와 손해 앞에서 예수님을 위한 척을 하지만 우리는 내 이기심으로 인하여서 내 소유를 더 불리기 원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오히려 예수님을 중요한 순간에 외면한다는 것이죠. 내 자존심, 내 목적, 내 유익 이런 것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모습들이 있지만 내 안에서 여전히 지옥과 같은 다툼, 경쟁, 비교 이런 것들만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하나님의 구원 방식과 인자하심이 나오는데 망나니아 같은 신학적 사고가 아주 음란한 이 롯에게 창세기 19장의 천사들은 롯에게 말해요. 성 안에 내 가족이 있거든 모두 데리고 성 밖으로 나오라. 이게 출애굽의 모습이에요. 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냥 이게 성경 창세기랑 출애굽기 다르다고 생각했죠. 이 모세 오경이 무엇이에요? 창세기 출애굽기 모세가 쓴 거예요. 여기에서 성 밖으로 나아갔다는 것은 이집트 안에 있는 성에서 출애굽하라는 거예요. 돌아보지 말고 나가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연결되고 통일성이 아주 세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모두 성 밖으로 나아오라. 하지만 롯은 사위들에게도 전했잖아요. 뭐 대표잖아요. 가장이기도 하니까. 그들은 어떻게 여겼냐면 농담처럼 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장난스럽게 여겼어요. 사람들 이야기해요. 야, 너 하나님 믿는 다음에 빨리 천국으로 떠나. 야, 너 하나님 믿는 다음에 빨리 천국 갔으면 좋겠어. 아, 너 같은 기독교인들은 최악이야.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 그 좋은 천국 당신은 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전하면, 진정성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농담처럼 사람들은 여기게 돼요. 근데 이런 모습들은 우리도 농담처럼 여길 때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사라가 천사들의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생각해요? 농담처럼 여겼어요. 말이 안 돼 라고 했어요. 자, 이거예요. 삶으로 증명되지 않는 신앙은 다음 세대에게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부모가 예수님을 믿는 척만 하면 자녀들은 장난스럽게 여겨요. 그래서 지금 현 시대에 8, 90년대 열심히 믿었던 이 부모 세대들이 다음 세대인 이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교회 다 떠나갔어요.
롯은 무엇이 있냐면 여기에서 떠나기를 망설이기까지 했어요. 무엇 때문에? 자리, 재산, 관계 때문입니다. 그때 천사들이 롯과 그의 가족의 손을 붙잡고 억지로 손 밖으로 끌어냅니다. 억지로요. 그들의 재산을 다 가져가지도 못하게 억지로 손에 붙잡아내요. 이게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억지로 끄집어 잡아 당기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견인이라고 해요. 여러분 견인차 아시죠? 고장난 차를 견인하잖아요. 고장난 인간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억지로 끄집어내는 것을 이게 구원이라고 해요. 이게 성경의 구원 메시지예요. 이것을 어떻게 성경이 이야기하냐면 오늘 본문에도 나왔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나왔어요. 구원은 우리의 결단이 아니고요. 결심이 아니고 뭔가 내가 해낼 수 있어. 우리가 전도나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어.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나갈 때 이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러보낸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로부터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난 그래서 어떻게 했죠? 당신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내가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고 있게 되면 저절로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구로 사용하여서 그들을 예수님 믿게 해요. 내가 저 사람을 구원시켰다, 이게 절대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같이 미천한 자, 쓸모없는 자를 통하여서 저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결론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자리에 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물과, 이 그물이 이거 무엇이냐면 먹고 사는 거예요. 영업용 도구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화물차 운전하시는 영업하시는 분들에게 이거 팔으라고 하면 자기의 그 정체성과 재산과 모든 게 다 빠지는 거예요. 그 제자들에게 그물을 버리라고 예수님께서 말하시는 거는 모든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제자들에게도 재산과 인간관계, 거기에 쌓았던 인간관계까지 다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뭐 아버지도 버리라고 했지. 그러니까 아버지 실제로 뭐 어디 갖다 버리라는 게 아니라 그 인간관계까지 다 아버지를 통해서 다 맺어진 거잖아요. 아버지가 중심이 사회에서 모든 인간관계를 다 떠나라는 것입니다. 버리라는 게 아니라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제자들이 다 버렸을까요? 버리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따라가면서도 내가 위다, 너는 아래다, 내가 먼저 왔대 선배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언제 다 모든 소유를 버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냐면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야 비로소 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실패한 제자들에게 오셔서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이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그냥 부활하신 게 아니에요. 진짜 부활하셨다니까요. 여러분 점점점 나이 많아서 다 죽게 되고 주변에 먼저 아주 어린아이인데도 죽기도 하잖아요. 다 소망 없어 보이잖아요. 두렵잖아요. 사람들이 왜 두려워하는지 아세요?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눈이 뜨지 못해서 두려워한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눈이 뜨면 부활의 소망이 강력해져요. 나를 붙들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었어요, 여러분. 근데 다시 살아났어요. 그것은 그냥 살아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모든 말씀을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님께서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게 진짜 부활을 기념하는 것이 이 일요일인 주일날이거든요. 성도들이 모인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우린 그래서 모이는 거야. 이게 교회의 모임이에요. 그게 없으면 그건 교회의 모임이 아니라 종교 사교 모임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함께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었는데 주일날이라고 여기는 그 일요일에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 기념 속에 모임 속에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 평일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내가 너무 감격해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사마리아 여인이 되게 절망과 목마름에 살아갔잖아요. 근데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 영원한 생명이신 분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분을 만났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도. 이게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잡는 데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시대에 막 경제가 어렵대, 앞으로 살기 팍팍할 거래, 뭐 AI로 인하여서 기계가 우리를 지배할 거래, 이런 난리가 나의 소문이 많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두려워 말라. 세상이 두려운 것은 다시 말하지만 눈이 열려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묻고 있습니다. 너 지금 어디에 앉아있냐? 여러분, 무엇을 모으기 위한 소유의 자리입니까? 아니면 안정의 자리입니까? 인간이 어리석다고 하잖아요. 아, 인간은 어리석어 후에 무엇을 하죠? 맨날 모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장례식장 가면 아, 맞아, 인생은 금방이지, 아, 금방 늙지 하면서 다시 모으러 가고 있어요. 이게 인간이 어리석다는 거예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여우도 굴이 있고 뭐 새도 거처가 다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무덤이 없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시는 그 자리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가장 낮아 보이지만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운 자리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사람을 숭배하거나 사람이 만든 우상을 경배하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 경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은 이 안정의 자리로 사는 게 아니라 우리를 평안과 자유를 주시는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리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